네 가지가 다 성립돼야 돼요. 주의. 완벽한 연구 결과이기 때문에 그럼 백 퍼센트 썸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 찐아, 언니아들, 오빠들 안녕. 오늘은 머리가 똑똑해가지고 머리를 묶었어요. 우리가 연애를 하기 전에 썸이라는 과정을 타잖아. 근데 이게 썸인지 아닌지 몰라가지고 이거를 고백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모르겠고 나 혼자만 좋아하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때 있잖아. 그래서 내가 준비했지. 특정한 시간과 비용을 들이지 않고도 서로 알게 된 그 과정 초기에 썸인지 아닌지 알 수 있는 확실한 방법. 두둥. 첫째, 연락을 자주 한다. 이렇게 서로 자주 주고받는다는 게 솔직히 내가 관심이 없고 친해지기도 싫으면 안 받아주게 될 수밖에 없잖아. 뭐야, 얘 뭔데 나한테 연락해? 그냥 딱 단답. 솔직히 우리 한 번씩 겪잖아. 카톡 같은 거 할 때 그냥 불필요한 사람들한테 연락 오면 약간 은근히 우리도 무의식적으로 약간 좀 맨 마지막에 그 확인하는 것처럼 그러면서 점점 이제 연락 텀이 멀어질 수밖에 없는데, 근데 연락이 자주 되려면 일단 우리가 자주 봐야 되고 관심의 우선순위가 돼야 우리가 자주 챙겨볼 수 있잖아. 일단은 내 관심 안에 들어갔다. 일 차 통과라는 뜻을 갖고 있지. 둘째, 만날 때 꾸며서 온다. 원래 잘 꾸미는 언니 아들도 있겠지만 그냥 동네 옆집 친구? 그냥 그냥 뭐 남사친? 대충 만날 때는 그냥 추리닝 입고 가. 근데 뭐 이 남자를 만날 때는 화장도 신경 쓰고 좀 옷도 예쁘장하게 입고 오는 것 같다. 그러면은 딴 이유가 있는 겁니다. 왜냐면 내가 여자잖아. 화장하는데 여자들은 보통 삼십 분에서 한 시간이 걸려. 더 걸리는 애들도 있고 머리까지 또 세팅하는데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걸리거든. 그리고 이제 뭐 옷을 또 꾸밀 때도 이게 어울리는 옷을 입으려고 찾아보고 막 이런다? 그러니까 입었다 벗었다 자꾸 매칭을 시킨단 말이야. 그래서 여자 방이 개판인 거야 사실은. 근데 만날 때마다 그렇게 한다? 정말 예뻐 보기 위한 그 언니야의 노력이 담긴, 담긴 거예요. 이게 진짜 마음에 안 드는데 굳이 이렇게까지 만나려고 하지 않지. 이 차 통과. 셋째, 날 신경 써준다라는 느낌이 있다. 연락을 자주 하다 보면 막 이런 얘기도 하잖아. 오늘 좀 안 좋은 일이 있었다. 오늘 좀 힘들다. 오늘 뭐 밥 혼자 먹을 건데 조금 있다가 나 혼자 뭐 여행 가보려고. 너 혼자 먹어? 나랑 같이 먹자. 무슨 일 있었는데 나한테 좀 얘기해줘. 내가 뭐 들어줄게. 같이 여행 갈까? 뭐 이런 식으로 적극적으로 이렇게 거기에 맞는 답변을 내놓는다던가, 그리고 나도 함께하고 싶어하는 약간 이 마음이 내포되어 있다라던가, 이것은 진짜 마음이 있는 겁니다. 솔직히 진짜 관심 없는 애가 뭐 힘든 일을 얘기하건 뭐 자기 개인적인 얘기를 하면은 그냥 아 그런가 보다, 아, 어쩌라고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지. 넷째, 통화할 때마다 길어진다. 이거는 진짜 썸 탈 때 거의 꼭 끼어있는 룰 아닙니까? 국룰. 썸 탈 때 보면 애들 다 전화기 붙잡고 사는 모습 한 번씩 다 보인다 아이가? 한 번씩 다 보이거든? 나도 과거에 연애했을 때 그랬었고 뭔지 모르겠는데 둘 다 끊고 싶어 하지 않는 것 같아. 목소리를 더 듣고 싶어서인가? 얘기를 더 나누고 싶어서인가? 이게 관심 있는 마음이 있다 보니까 더, 더 알아가고 싶다? 약간 이 마음 때문에 쉽게 이렇게 끊어내지 않는 것 같아. 그러면서 통화가 내 십 분만 전화하고 끊자가 이십 분이 되고 이십 분만 전화하다가 끊자 삼십 분이 돼. 이렇게 통화 텀이 길어진다? 마음이 없는 언니가 계속 오빠한테 전화 생각해봐. 아 좀만 더 얘기하자, 좀만 더 얘기하자. 얼마나 시간 낭비고 귀찮은, 귀찮습니까? 사람 사는 거 똑같아요. 언니아들 입장에서 봤을 때도 기, 귀찮은 남자 계속 통화 길게 하자. 시간 아까워요. 뭔지 알죠? 이것까지 완전 빼박.
자, 이게 말했던 그 썸 타는 게 맞는지 화- 확인하는 가장 기초적인 방법이에요. 그냥 하나만 맞다고 해서 썸이 아니야. 그냥 그날따라 그냥 마음이 통해서 그냥 편한 친구여서 연락을 자주 할 수도 있는 거고, 옷을 안 꾸미는데 안 꾸미고도 얘가 편해서 연락을 자주 할 수도 있는 거고, 그냥 원래 차분하게 꾸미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고, 그냥 평상시에도 그냥 원래 마음이 여려서 잘 챙겨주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, 그러니까 통화할 때 그냥 원래 말이 길게 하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이 네 가지가 다 성립되어야 확실한 썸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어요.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오빠야? 오늘 준비한 건 여기까지. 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. 냥냥.